Q&A 시간입니다. 롯데 관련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승진님, 허문회 감독도 좀 다뤄주시죠, 부장. 더 저찌님, 요즘 네이버에 허문회 감독 롯데 프런트 내부 갈등 관련해서 기사 많이 나오는데 이거 어떤 일인지 확인 가능할까요? 주캉님, 부장, 오늘 롯데가 몇 명의 선수를 방출했는데요. 방출은 매년 있는 일이긴 한데 허 감독님은 몰랐다고 하더니 이런 경우가 흔하나요? 넘버원 박펠레님, 롯데 성민규 단장은 허문회 감독에게 선수 방출한다고 말도 한다고 왜 오늘 언론에 먼저 알렸나요? 어우서님, 지금 장난합니까? 제대로 된 취재 하나 없이 엠팍 하나 보고 아 건수 잡았네 싶어서 아님 말고 식으로 기사 싸제껴서 조회수 유발하는 게 방식인가요? 한 번이면 그럴 수 있지 않는데 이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롯데 팬들하고 해보자는 겁니까? 그리고 또 한 분이, 근데 부장, 롯데 담당 팀 흔들기로 작정했습니까? 뭐 이런 이야기들 쭉 있습니다. 예, 봤는데 며칠 동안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아, 불화설 이거 벌써 몇 달 된 주제이고 이 이야기들 때문에 우리 채널에서 뭐 저한테 굉장히 좀 비판을 좀 가해오신 분들도 계시고, 다룬다고 해도 사실 이제 뭐 이것은 해결이 될 수도 있는 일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개인의 영역이 조금 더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생각도 있고 팬들이 궁금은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또 몇몇 분들은 안 궁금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하지만 이제 억측이 너무 조금 심해지니 조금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약간 언급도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좀 많지만 딱 축약을 해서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선 기사, 해당 기사 역시 취재한 것, 또 쓰고자 한 이야기를 다 한 것 절대 아닙니다. 허문회 감독 그리고 이제 성민규 단장이 이제 올해 새로 롯데자이언츠에 왔죠. 올 시즌부터. 야구관이 뭐 같지는 않을 겁니다. 야구관이 똑같은 사람 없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이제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감독하고 또 단장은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통은 이제 싫어도 내색하지 않고 그냥 업무적으로 하고 가는 사이죠. 두 사람이 또 이전에 같이 야구를 했거나 나이 차이도 꽤 있습니다. 10살 이상 차이가 나고 허문회 감독이 10살 이상 많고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 접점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 불화설이 있느냐? 뭐 단어가 주는 그 강렬함이 있죠. 친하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성민규 단장 이전부터 지금까지 그냥 계속 침묵하고 있죠. 자, 허문회 감독은 한 번씩 강렬한 인터뷰를 빡 하고 난 다음 또 시간이 지나면 그냥 침묵하고, 아, 뭐 그냥 지나간 일이다 이렇게 또 최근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지난 8일입니다. 롯데가 9명의 선수를 외부 공시를 합니다. 아, 내야수 김상우, 김대류, 뭐 차혜성, 조현수, 이찬우, 투수 신동훈, 김현종, 설재민, 장국헌 방출 통보를 했어요. 방출을. 그리고 이날 KT전에 앞서서 허문회 감독이 인터뷰를 하게 되죠. 외부 공시에 대한 보고를 받지 못했다. 언론 기사 통해 알았다. 정보 고맙다. 이러고 이제 자리를 떴는데, 문제의 이 발언이 나오게 된 경위를 제가 좀 살펴봤습니다. 저 앞뒤를 조금 봤습니다. 기자들이 그날 이 waiver 공시에 대한 질문을 허 감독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은 보도자료가, 저한테도 이제 보도자료가 왔죠, 당연히. 그날 정확하게 3시 정각에, 8일 3시 정각에 보도자료가 배포가 됐습니다. 보도자료라는 것은 보도하라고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씁니다. 쓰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홈팀 감독의 기자회견은 4시입니다. 4시부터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기자들이 허문회 감독에게 이 외부 공시에 대한 이야기를 질문을 하지 않았다고 제가 했죠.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경기 관련 질문들을 하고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하고 구단 직원이 인터뷰를 끝내려고 했는데 허문회 감독이 안 떠납니다. 자리를. 안 떠나고 앉아서 갑자기 빠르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저보다 더 빨리 다 굉장히 빨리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이 부분을. 외부 공시에 대한 보고를 받지 못했다. 언론기사 통해 보고 알았다. 정보 고맙다. 굉장히 빨리를 얘기해서 일부 몇몇 기자는 정확한 워딩을 이거 뭐 지금 그러니까 물어봤다 할 정도로 굉장히 빨리 이야기를 하고, 사람이 이제 조금 화가 나고 흥분할 때 보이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그 직접 본 사람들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 그래요. 여러 사람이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이건 뭐 좀 기분이 좀 좋지 않다는 것을 그대로 토로를 한 것이죠. 언론 인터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공론화를 의미합니다. 감독이 때로는 정말 이것은 off the record를 해주세요 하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런 경우는 저 보긴 봐. Off the record를 요청을 했는데 저 off the record 못 받아들이겠으니까 뭐 말씀하지 마세요. 이런 기자가 있긴 있었습니다. 근데 보통은 off the record를 요청을 딱 한 순간 알겠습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이야기들은 함구하죠. 근데 이 부분은 아닙니다. 그냥 그 언론 인터뷰에서 말한 것은 공론화를 의미합니다. 구단 프론트가 난리가 났대요. 난리가 나죠. 뭐 정말 당황할 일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롯데 프런트는 그때 이 선수 방출 관련을 1군 매니저를 통해서 서면으로 이러이러한 보고서를 허 감독에게 전달한 것은 맞아요. 근데 허 감독이 그것을 받는지 안 받는지, 그리고 사실 1군 매니저가 그것을 서면으로 허 감독에게 정확하게 전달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부분은 조금 뭐 할 수 있겠지만 정확하게 1군 매니저한테 감독님한테 이거 전달해 주세요 하고 딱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허 감독은 선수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하면 선수를 내보내는 큰일이잖아요. 근데 이걸 협의를 안 했다. 왜 안 했지? 발끈할 수 있죠. 당연히 발끈할 만한 일입니다. 일반적이지도 않아요. 보통은 뭐 이런 거 감독님하고 다 논의를 하게 되죠. 이상한 거죠. 이미 이제 협의 과정, 논의를 하는 구조가 약간 이미 지금 롯데는 좀 복잡해져 있습니다. 올 시즌에 1군 선수 내리고 2군 선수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이것도 이제 1군 매니저를 통해서 그냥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감독이 정하고 1군 매니저한테 이야기하면 1군 매니저가 프론트 이야기해 주는 식으로 소통이 어떻게 보면 조금 부족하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또 어떻게 보면 조금 좀 더 업무적이다. 그냥 지금 서로가 서로의 일에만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이고, 허문회 감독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성민규 단장이 영입한 인물은 맞습니다.
영입을 했다. 이거는 어떤 자격이 있는 사람을 데려왔다. 그러면 데려온 사람이 없으면 이 사람이 올 수 있을까? 자, 여러 가지 이제 그렇게 좀 의미를 좀 부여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감독님들 같은 경우는 추천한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구단 내부도 있고 때로는 눈여겨보고 이 사람을 끌어오는데, 보통 이제 감독님들은 감독이 되게 되면 감독이 될 만한 역량과 자질을 갖췄기 때문에 감독이 자격이 있어서 감독이 됐다고 생각을 하지, 자격이 없는데 저 사람이 나를 썼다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저도 누구나 그렇게 하고, 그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그 정도의 자존감도 없으면 또 이런 큰 일을 또 맡을 수도 없겠죠. 추천을 받은 건 맞고, 인터뷰를 한 것도 맞고, 또 뭐 성단장하고 같이 또 인터뷰했던 그 뭐 운영팀장하고 마음에 들었던 것도 맞고, 그래서 성단장이 가장 잘한 일로 우리 채널에 출연을 했어도 그랬지 않습니까? 허문회 감독을 영입한 일이 내가 스토브리그에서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이다. 뭐 그것은 뭐 식상한 인사치레 또 코멘트일 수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성민규 단장이 그때만큼은 저희가 이제 본심이라는 이야기까지도 했고, 10살 넘게 차이가 나죠. 나이 어린 단장, 그 다음에 나이 많은 또 감독, 그 감독도 이름값이 굉장히 높지 않은 감독, 이 단장도 정말 정말 대단히 좀 이 인사는 좀 파격적이다. 두 사람 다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허문회 감독 같은 경우는 잘 나갔던, 또 평가가 좋았던 키움 히어로즈의 수석 코치였으니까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타 구단에서도 뭐 감독이 될 만한 그런 분이 감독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누구를 추천하고 누구를 눈여겨보는 건 다른 문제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2군에 이제 래리 서튼 감독이 있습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또 허문회 감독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그런 마음도 좀 있었겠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발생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만 놓고 보면, 지금 이 구조만 놓고 보면 조금 좀 불편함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죠. 또 성민규 단장은 이제 일반적인 단장이 아닙니다. 롯데가 꼴찌를 하고 뭔가 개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아주 힘든 기업의 구조조정 전문가 같은 사람이에요. 칼에 피를 묻히는 사람입니다. 좀 그렇다면 조금 뭐랄까 좀 불편한 작업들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타 구단 단장보다도 오히려 좀 포괄적으로 움직일 수 있죠. 예, 주위에서 또 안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너무 그냥 또 스포트라이트를 직접 받다 보니까 옆에서 에이씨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들을 쉽게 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걸 성단장 모르겠습니까? 알지요. FA 선수의 입단식에 뭐 허문회 감독의 참석 문제, 또 FA 선수 영입 과정에서 또 서운함 이 부분이 있었죠. 또 지성준 선수의 기용, 사실 뭐 딱 잘라 말하기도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지성준 선수의 공격력, 수비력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수 있고, 분명한 건 말씀을 드리면 현장 그리고 프런트가 지성준 선수의 기량을 바라보는 시선 약간 조금 달랐다, 차이가 있었다. 그건 분명합니다. 단장은 보통 감독을 영입할 때 인터뷰를 하고 향후 플랜을 짜겠죠. 근데 감독은 일단 사령탑에 오르게 되면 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달려갑니다. 이미 생각했던 거하고 실제 전투가 다르거든요. 머릿속에 담았던 그 전투랑 실제 나가서 칼을 들고 막 휘두르고 싸울 때는 내가 칼을 휘두르지 않으면 맞아 죽는 거잖아요. 전력을 다하게 됩니다. 때로는 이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오늘만 싸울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좀 다릅니다. 그 특수성은, 그 현장의 특수성은 좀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유명한 A 단장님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유명한 A 단장님이, 명석 가진 그 A 단장님이 저한테, 감독님들은 좀 원래 그런 분들 아닌가요? 그 특수성을 좀 이해해야 된다. 원래 제어가 안 되시는 분들이다 하면서 이것은 그냥 저한테 그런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굉장히 그 부분도 저는 좀 귀담아 좀 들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누가 옳다 누가 그러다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예, 이것은 그냥 사람의 성향 차이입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자기 일에 열중하고 있고, 다만 대외적으로 파열음을 만들 필요까지는 있었을까? 안에서는 모든 팀들이 마찰이 있습니다. 이강철 감독님이요, 우리 팀은 진짜 <laughs> 인터뷰를 뭐 프런트하고 현장이장 협업을 잘한다. 그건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 이강철 감독님하고 또 이숭용 단장하고 이 두 분이 뭐 또 뭐 한 번씩 안 부딪히겠어요? 부딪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I'm okay, sorry 뭐 이러고 부딪힐 때도 한단 말입니다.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고. 하지만 밖으로 표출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다 팀을 보니까 밖으로 표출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안에서 의견 대립하고 막 조율하고 싸우고 뭐 그런 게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율을 하고 딱 거기에서 멈춘다는 거죠, 보통은. 자, 야구만 잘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뭐 사람이 꼭 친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서로 친하고 으쌰으쌰 한다 해가지고 성적 잘 나는 거 아니더라고요. 막 싸운다고 해가지고 팀이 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자기 일에 업무적으로 내가 싫다 해서 이 사람을 망가뜨리려고 이상한 짓 하진 않잖아요. 우리가 그러진 않거든요. 자, 자기 일을 하게 되는 거니까. 아, 팀을 뭐 흔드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기사 나오고 여하튼 13일, 14일 LG 상대로 롯데가 2승을 거뒀습니다. 아마도 두 사람 다 우리는 운명 공동체다. 그거 모르겠습니까? 알겠죠. 저는 그리 믿고 싶어요. 좀 더 옳은 야구, 바른 야구, 미래지향적인 야구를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밖으로 표출하는 부분들은 좀 이 두 분이 지금 잠잠하잖아요. 왜? 아는 거예요. 밖으로 표출됐을 때 어떤 피곤한 일이 생긴 것인지 깜짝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좀 다뤄달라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에 사실 저도 한 30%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또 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그럴 기회가 있으면 드리겠습니다. 네.
두산 FA 관련해서 말씀 좀 올리겠습니다. 윤석훈님께서 이용찬, 유희관, 장원준은 FA 신청할까요? 유희관 선수 당연히 선언을 할 것입니다. 예, 14일 현재 8승 11패 5.39 성적이 좀 아쉽죠. 하지만 당연히 선언을 할 것 같습니다. 장원준 선수는 선언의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자격은 채웠지만은 개인으로서 두 번째 선언 뭐 당연히 선언해도 의미가 없죠. 올해 두 경기 1패 12.71 구속이 뭐 굉장히 좀 다운되고, 예, 몸 상태도 참 좋지 않고 구위도 많이 좀 다운돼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좀 설 자리가 좀 마땅치 않은, 본인도 뭐 어떤 뭐 주위 지인한테 현 상황에서 좀 선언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걸 제가 좀 전에 듣기로 들었는데, 이용찬 선수는 팔꿈치 수술을 했죠. 자, 올해 시장 상황 매우 차가운, 매우 추운 FA 시장이 될 것으로 좀 보일 것 같고, 그런 시장 상황도 좀 감안을 하고, 그렇다면 내년에 뭔가 조금 보여주고 FA를 좀 선언하는 것도 어떨까? 예, 하지만 좀 반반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권형민님이 소비재 없는 모기업, 상황도 어려운 모기업, 두산 이야기죠. 민병헌, 김현수, 양의지 다 못 잡았는데 3명 정도 계약하면 선방한 거 아닐까요? 실질적으로 몇 명을 잡을 수 있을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잡는다, 그냥 있으면 이 선수들이 오갈 데 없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진짜 뭐, 자동적으로 계약을, <laughs> 잔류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죠. 이제 FA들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를 넘겨서 이적 가능한 선수 중에서 몇 명을 잡느냐, 이것이 저는 관건이라고 봅니다. 이적이 가능하다 하면 뭐 전반적으로 뭐 허경민, 오재일, 최주환 등등, 이런 선수들이 주축이 되겠죠. 이 선수들 중에서 몇 명을 잡을 수 있느냐, 이것이 좀 더 중요할 것 같고, 두산이 자금난은 맞습니다. 예, 어려운 것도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KBO의 각 구단들이 연회비를 내거든요. 보통은 이제 중계권료로 각 구단들이 연간 70억 원에서 80억 정도씩을 일단 받습니다. 시즌 중에 받는 관중 입장료 있죠. 이 부분은 홈팀 72%, 원정팀 28%에서 나눠 가집니다. 예. KBO 연간 회비로 지난해는 한 24억 원 정도씩을 냈고, 올해는 코로나19도 있고 또 행사도 줄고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각 팀당 한 15억 원 정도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보통 이제 상반기에 한 번을 내고 또 하반기에 한 번을 냅니다. 근데 이 돈은 보통 이제 리그 운영 자금으로 쓰이게 되죠. 뭐 심판위원들 뭐 월급도 나갈 것이고 뭐 직원들 월급도 나가고 많습니다. 그런데 자금 사정이 아무래도 좀 두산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11월에 내겠다고 KBO와 합의를 했다고요. 좀 늦춰달라. 상반기 한번 하반기 한번 내야 되는데 좀 어려우니까 11월에 좀 내겠다. 좀 미뤄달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뭐 KBO도 뭐 11월에 내겠다고 그러는데 지금 빨리 내서 이렇게 독촉하는 것도 조금 쉽지가 않은 <laughs> 상황이어서 그렇게 하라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양쪽에서 합의를 했는데, 정지택 전 두산 구단주 대행이 이제 최근 차기 KBO 총재로 추대가 됐습니다. 이사회가 13일 날 열렸는데, 예, 바로 정지택 전 구단주 대행이죠. 2018년까지 두산 베어스 구단주 대행을 하셨더라고요. 지금 이제 두산 중공업에 예전에 부회장도 하셨고 지금 고문인데 KBO 총재로 추대가 됐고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로 추천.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그렇다면 총회 구단주 모임에서 승인을 해야 되는데 3분의 2, 재적 3분의 2 이상 오케이 해야 되는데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는 이야기 다 끝났다는 거고 서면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두고 또 두산이냐, 이게 일부 야구인들 그리고 또 몇몇 구단에서도 조금 반발은 조금 있나 봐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박용우 전 총재도 계셨고 또 지금 현 정운찬 총재 같은 경우도 두산 팬으로 좀 유명하셨어요. 그러니까 총재 취임하고 난 다음에 내가 탈덕을 하겠다. 두산 팬으로서는 내가 조금 잠시 두산 팬 아니다. 이제 난 정말 야구를 사랑하는 커미셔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또 많은 팬들께서 야, 이 두산 뭐 잘 봐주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을 좀 보면요. 단장, 사장의 두산의 단장님, 사장님이 지금 모두 가장 오래 지금 사장, 단장을 좀 하고 계시고 팀 성적도 좋다 보니까 실행위하고 이사회에서도 아무래도 좀 입김이 좀 셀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두산 쪽에서 지금 총재를 좀 맡게 되는 거예요, 모양새인데 내부적으로 좀 보면 사실 총재는 즉 구본능 전 총재 때부터 해서 그룹의 오너가의 일원이 총재를 돌아가면서 맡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거 순번은 아니고 그냥 오너가의 일원이 맡기로 했다 이 정도로 했어요. 그래서 정운찬 총재를 영입을 하기 전에만 해도 그때도 여러 그룹에 자 구본능 총재가 의견을 타진했습니다. 총재를 하실 만한 분이 좀 나오시라. 근데 없는 거예요. 없어서 이제 정운찬 총재를 자 그러면 뭐 정운찬 총재 좀 뭐 해주시면 좋겠다 해서 또 자 모셔왔는데 이번에도 삼성하고 SK 등 몇몇 그룹에 자 KBO에서 또 의향을 좀 타진을 했는데 자 이사회 쪽을 통해 가지고 뭐 그룹 쪽에서 어느 쪽으로 누가 좀 나서실 분이 없습니까 했는데 없었어요. 네, 다들 적임자가 나오지 않아서 두산이 이제 후보를 냈고, 네, 두산이 먼저 이제 우리가 먼저 후보 내겠어 이렇게 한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한 건 아니, 그건 아니었지만 여하튼 오너가에서 하기로 했는데 안 됐어요. 지금까지 KBO 총재는 뭐 정치인도, 그 다음에 기업가, 그 다음에 오너가의 일원들이 주로 했는데 처음으로 전문 경영인 출신이 이제 총재를 맡게 됩니다. 정운찬 총재 임기가 2달 넘게 남았는데 급하게 좀 서두르는 모양새도 좀 보이더라고요. 예, 정운찬 총재는 올 초만 해도 연임에 이제 뜻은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연임을 포기하겠다, 더 이상 하지 않겠다 이렇게 사퇴 의사를 밝혔고 좀 빨리 서둘러서 이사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